사 레벨에 배우는 검은 눈빛과 속임수 중 어떤 기술이 더 좋은지 토론을 나누겠습니다. 먼저 검은 눈빛 입론해주세요. 검은 눈빛은 상대 포켓몬에게 타겟팅 투사체를 날려 적중시 검은 공간을 만듭니다. 눈빛을 받은 상대 포켓몬은 검은 공간이 지속되는 동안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. 상대 주요 딜러 포켓몬을 묶거나 상대 돌진형 포켓몬의 돌파를 저지하는 등 다양한 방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술. 또 검은 공간에 들어간 블래키는 일반 공격이 강화 공격이 되는데 강화 공격은 체력 회복을 주기에 연속된 강화 공격을 사용해서 압도적인 유지력으로 전투의 상황을 뒤집을 수 있는 이 기술이 검은 눈빛입니다. 이상입니다. 반론 진행해주세요.
검은 눈빛은 공간만 제한하는 기술, 이동할 수 있는 반경만 제한할 뿐 기술과 일반 공격은 모두 가능하기에 상대가 고립된 상황이 아니라면 그냥 오히려 얻어맞을 수 있습니다.
반대로 상대가 고립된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움직임이라는 요소를 제한시키는 기술입니다.
그럴 수 있겠군요.
인정하시는 겁니까?
백도 선생 같은 아싸분들이라면 혼자 돌아다니다 고립될 수 있겠군요.
이보세요! 영웅은 언제나 고독한 법입니다.
그런 걸 보고 개인 플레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렇게 혼자 영웅놀이 하다가 잘리고 죽고 팀에 민폐나 끼치는 거라고요.
고립된 상대방이 아니더라도 아군이 함께 돌진해서 들어갈 수 있는 조합이라면 상대 주요 포켓몬을 묶을 수 있는 주요 기술입니다.
그런 돌진 조합일수록 빠른 속도로 파고 들어가는 것이 중요한데 차라리 두 번의 이동을 하여 기동력에 도움을 주는 속임수가 더 좋은 거 아닌가요?
강력한 배틀 아이템 탈출 버튼조차 허무하게 날려버리는 기술이 검은 눈빛입니다. 기동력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상대를 확실히 묶을 수 있고 킹받게 만들 수 있기에 꼭 사용해야만 합니다. 자, 그럼 이번엔 속임수 입론해주세요.
속임수는 돌진해서 부딪힌 상대 포켓몬에게 데미지를 주고 이동 속도를 떨어뜨리는 기술입니다. 상대 포켓몬을 적중했을 경우 한 번 더 돌진할 수 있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상대에게 데미지를 주고 이동 속도를 떨어뜨리면서 상대를 밀치기까지 합니다. 상대의 움직임을 제한시키면서 자신은 자유자재로 움직이며 상대를 킹받게 할 수 있는 기술. 적진 가운데로 들어가 강력한 광역 군중 제어 기술인 바크아웃의 각을 잘 만들어줄 수 있는 기술. 특히 첫 번째 돌진에서 적중한 상대 포켓몬의 공격이 클수록 두 번째 돌진의 데미지가 강력하기에 상대 딜러를 순식간에 빈사 상태로 만들 수 있는 공격력까지 갖춘 만능의 이 기술이 속임수입니다. 이상입니다.
반론 진행해주세요. 속임수는 반쪽짜리 기술입니다.
반쪽이 된 것은 당신 얼굴이겠지요.
이보세요! 속임수가 다 갖추었다는 것은 첫 번째 돌진을 적중했을 경우인데 첫 돌진을 적중하지 못한 경우는 첫 신속 적중하지 못한 루카리오 마냥 허수아비가 됩니다.
그럴 수 있겠지요.
뭡니까?
손가락 실력이 부족하면 속임수 못 맞추고 반쪽짜리 기술 될 수 있겠지요.
이보세요!
그렇기에 침착하게 첫 속임수 사용해서 기술 연계하면 되는 겁니다. 적중 범위도 큰 기술인데 그걸 못 맞추면 어쩌겠다는 거예요.
그렇습니다. 저 손가락 실력 부족합니다.
드디어 인정하시는군요.
하지만 또한 우리 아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
그, 그건 그렇지요.
그럴수록 사거리 내에서 기술만 사용하면 타겟팅되어서 상대를 묶을 수 있는 쉽고 강력한 검은 눈빛을 장려해야 한다는 겁니다.
제가 블래키 선픽해서 제가 사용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?
솔랭에서 아군 믿고 탱커형 포켓몬 선택하는 것 믿을 수 없습니다.
어디에 더 공감되는지 댓글로 입력 부탁드리고요. 댓글을 단 분 중에서 추첨하여 문화상품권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.